천이백네 번째입니다. 상대를 수치스럽게 하지 마. 웬만큼 다 견디고 버텨낼 수 있다. 배움에 인색한 내가 아니다. 근데 가르침이 순수와 배려를 넘어 내가 수치스러움을 느끼게끔 도가 올라가는 것만큼은 좌시할 수가 없다. 이거 최대한 반듯하게 잘라야 합니다. N 완전 수공이나 이거 누가 자른 거야? 삐뚤빼뚤 이잖아. N 완전 돌아버리고 말겠다. 가르침을 베풀 때는 뭐가 목표인 건지부터 확실히 해야 한다. 가르침이란 부족한 상대를 일깨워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게끔 유도하는 방도다. 그 길이 아무리 옳고 맞더라도 수단으로 활용할 언행엔 배려와 공감이 서려 있어야 목적한 바 뜻대로 이루어진다. 가르침 속에 상대에 대한 모욕 같은 게 쓸데없이 첨가되면 목표는커녕 반감을 사면서 조직의 와해, 붕괴의 조짐, 불씨가 지펴질 수도 있겠다. 웬만큼 다 견디고 버텨낼 수 있다. 배움에 인색한 내가 아니다. 근데 가르침이 순수와 배려를 넘어 내가 수치스러움을 느끼게끔 도가 올라가는 것만큼은 좌시할 수가 없다. 이거 최대한 반듯하게 잘라야 합니다. N 완전 수공이나 이거 누가 자른 거야? 삐뚤빼뚤이잖아. N 완전 돌아버리고 말겠더라.